야, 살살 꺼내, 살살 꺼내.
야야야야야야, 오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드립은 그만 치고.
오야야야야야야.
존나 커, 와.
진짜 엄청 커. 이게 뭐 6자야 이거.
아니야, 6자 아니야.
야, 런커야, 런커야, 런커야. 우와.
야야야야야.
와, 존나 크다. 우와. 우와. 우와.
기민이 여태까지 못 잡던 거 한 풀었네.
야, 그래, 이거 내가 경환이랑 딱 얘기한 게 맞았어, 진짜.
야, 너 이거 못 꺼내면 너 이거
야, 놓치지
저쪽으로 갖고 가려고.
와, 장난 아니다.
야, 감아서 제일 끝에까지 라인 붙여.
아, 이쪽으로.
아니야, 아니야, 일로 오면 돼, 일로 오면 돼, 일로 오면 돼, 일로 오면 돼. 런커입니다.
런커다.
야, 대청호 자주 오자.
런커 아닌 것 같긴 한데.
넘커? 야, 빵 봐, 와.
빵 봐.
미쳤다.
야, 멀리서 잡아왔어. 존나
그러니까. 질질질질 질질질.
런커다. 런커다. 런커 맞다 이거.